동작노인 테레비.
동작노인 테레비.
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천구백사십 년 고석전입니다.
팔십팔 년생 박소영입니다.
음,
천구백오십이 년생 권말순입니다.
이천 년생 이승윤이라고 합니다.
오늘 두 분은 서로 짝꿍이십니다. 우리가 짝꿍인 이유를 알고 계신가요?
용띠인 거 아닐까요? <laughs>
같은 용띠라는 의미에서 반갑고요.
나이는 좀 차이가 나지만 같은 용띠라는 점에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만나게 된 것 같아요.
음. 음.
올해는 갑진년, 용띠의 해라고 합니다. 같은 용띠지만 두 분은 태어난 해가 서로 다릅니다. 짝꿍의 생년에 무엇을 하고 계셨나요?
오십이 년이요?
저는 아예 태어나지를 <laughs> 않았고요. 저희 부모님도 태어나기 전인 연도라
팔십팔 년도에 대학을 졸업하고
그때는 아무런 걱정이 없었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, 예, 그런 나이라 열심히 활동을 많이 한 것 같아요.
이렇게 들으니 띠동갑이지만 정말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올해가 용띠면 십이 년 전인 이천십이 년도 용띠의 해였습니다. 이천십이 년에 두 분은 무엇 하고 계셨나요?
초등학교 육 학년이었네요. 학교, 학원, 집에 와서 뭐 게임을 한다든지.
제이 인생을 준비를 하고 있었을 때입니다.
파릇파릇한 스물다섯 살이었거든요.
예, 그,
거의 신입으로 들어와서 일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음, 대단하시.
<laughs>
노인에 가까워지는 나이대라 배움에 대한 그 열정을 놓치지 않으려고 내 취미생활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십이 년 후인 이천삼십육 년도도 용띠의 해입니다. 우리는 십이 년 후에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?
마흔아홉 정도 되겠네요. 네.
아, 그렇게 되시구나. 그 의욕이 가장 강할 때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짝꿍님께서 말이죠. 가장 하고 싶고 소망드는 그런 일을 활발하게 펼칠 수 있으면 저는 그걸 바라고 싶습니다.
음, 어,
<laughs>
저는 이제 서른일곱 살 되어 있겠네요.
인생이 있어서 가정도 꾸려야 되고 또 경제적인 안정도 돼야 되고 그럴 때인 것 같아요. 그렇게 잘 보내시면 좋은 세상이 올 것 같아요.
네, 덕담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유,
네.
그때까지도 건강하셔서 계속 복지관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짝꿍님께서 말씀을 좋게 해 주시니 희망을 가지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
십이 년이면 팔십사 세인데.
정말 활기차고 뭐 여러 가지 활동 하시면서 손주나 손녀들한테도 사랑 많이 받으시면서 잘 지내실 것 같습니다.
음. 아유.
올해 이루고자 하는 목표나 다짐이 있으신가요? 짝꿍에게 소개해주세요.
시험 준비하는 게 있는데 좋은 결과 있을 수 있게.
음.
여행도 많이 다니고 좀 경험을 많이 해봐야겠다는.
어,
그냥 나이를 먹어서 그냥 노인이 아니라 이 많은 사람에게 신뢰받고 존경받을 수 있는 어른이 되고 싶어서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
남들을 즐겁게 해주고 따라서 나도 즐겁고 그거를 목표로 하고 살고 싶습니다.
제가 옆에서 응원해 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화이팅!
확실하게 이루어지시기를.
용띠는 할 수 있다!
할 수 있다!
할 수 있다!
할 수 있다!
오늘은 나이는 다르지만 띠동갑인 짝꿍을 만났습니다. 어떠셨나요?
다른 점도 있지만 저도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 이런 점이 비슷해지겠지라는 생각이 들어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얘기해 주셔서 네, 힐링이 되는 그런 <laughs> 네, 힐링이 되는 네, 시간이었습니다.
믿어도 될 겁니다. <laughs>
젊으신 분을 만나니까 제 마음이 또 좀 훨씬 더 젊어지는 것 같아요. 힘을 좀 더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.
나중에 나이가 들면은 꼭 어머니처럼 늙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.
<laughs> 아유, 아이고.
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지역 주민분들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.
용이라는 존재가 과연 무엇인가? 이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 거 아닌가? 각자 이루고자 하는 그 뜻을 모으면은 크게 이룰 수가 있지 않겠나.
올 한 해 모든 사람들이 이루고 싶은 바 이루면서 좋은 한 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나이가 몇 살이든 각자 자기의 위치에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, 힘내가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용띠들의 기운찬 메시지와 함께 함께라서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.
구독과
좋아요.
알람 설정까지.